반갑습니다. 행복을 전하는 요리사 대령숙수입니다. 오늘 준비한 메뉴는 고깃집에서 고기랑 굉장히 잘 맞는 무생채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오늘 준비한 무는 1.4kg 중간 정도의 무를 이렇게 채칼로 썰어서 준비를 했고요. 여기에 부재료로 이렇게 대파를 쫑쫑 썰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무부터 절여야 되는데요. 믹싱볼에다가 물 1kg, 종이컵으로 5컵을 담아주시고요. 여기에 꽃소금이랑 참치액 넣어서 잘 풀어주세요. 그리고 썰어둔 무에다가 전부 다 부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부어주시고요. 한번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섞어주신 후에 30분 정도 절이는데요. 중간중간 한 번씩 뒤집어주면서 30분을 먼저 절여주세요. 이거는 양념입니다. 지금 보시면 다진 마늘, 다진 생강, 뉴슈가, 미원, 통깨, 마지막으로 고춧가루까지 넣어주세요. 자, 무 절인 지 30분이 됐거든요. 이렇게 체를 받쳐놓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따라주세요. 그리고 물을 빼지 마시고 바로 이렇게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다시 믹싱볼에 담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빠르게 이제 무쳐주면요, 이렇게 맛있는 무생채가 되고요. 제가 제 거지만 제가 먹어본 중에서 이 무생채가 가장 맛있었고요. 아직까지 이 무생채보다 더 맛있는 무생채는 아직까지 제가 못 먹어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초간단인데 굉장히 비쌌던 무생채 같이 만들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